한번 프린트 100항의 값을 구하시오. 요 전 프린트에서 뭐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런 걸 구할 적은 있었는데 이게 지금 곱하기도 있고 빼기도 있는데 100번째 항을 일일이 다 구할 수는 없겠지. 그렇다고 이걸 하나하나 써봐도 규칙이 잘 보이진 않아. 그래서 그 마법의 수 K를 갖다가 이제 찾을 건데 마법의 수 K란 뭐냐? 일단은 이걸 한번 써볼게. A의 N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 항은 4고 두 번째 항은 7이야. 여기 계산 규칙이 있지. 그리고 13, 그리고 25, 그리고 49, 그리고 97 이런 식으로 나가겠다는 거야. 근데 규칙을 뭐 찾으려면 찾을 수는 있겠지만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아까 얘기한 어떤 수 K를 갖다 여기다가 잘 적용시키면 얘를 등비수열로 만들 수가 있어. 그 K를 찾는 규칙은 요 앞에 적혀 있는 것을 R이라고 하고 요 뒤에 적혀 있는 것을 P라고 했을 때 1-R분의 P라고 하는 규칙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 자, 1-1분의 R-1분의 P입니다. R-1분의 P. 자, 그러면은 R-1분의 P가 얼마냐 하면은 마이너스 1이네. 이 숫자를 얘한테 첨가를 시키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계산이 돼. 이건 등비수열이지. 등비수열. 그래서 이 모양은 안 되지만 이 모양은 100번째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 모양의 100번째는 3에다가 2를 99번 곱하면 돼. 등비수열이니까. 그럼 A의 100은 3 곱하기 2에 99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다음. 자, 이렇게 분모의 항이 두 개가 있는 분수식이 있고 여기에 똑같은 모양이 이렇게 붙어 있다. 역수입니다. 외우세요. 역수. 그럼 역수로 적어주면 하나 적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역수로 적어주면 1 플러스 an 적어주시고요. 그럼 이쪽 이쪽 들어가는 거지. A의 n 플러스 1분의 1. 자, 이쪽 적어주면 a의 n분의 1 플러스 1. 자, 이것은 이제 공차에 해당되는 내용인 거지. 그래서 이 모양의 다음 모양을 구하고 싶으면 더하기 1을 한다. A의 n분의 1, n번째 모양이네. n번째 모양을 구하고 싶으면은 첫 번째 모양에다가 공차를 여러 번 더한다. 자, a의 n분의 1은 a의 1분의 1, 1 플러스 요것은 공차가 1이지? 그럼 n-1, n이네, n. A의 n분의 1이 n이네. 그럼 an은 n분의 1. 역수니까.
다음 3번 등차수열. 등차수열인데 8개를 더했더니 40이고 15개를 더했더니 마이너스 30이다. 이거 계산 문제야. 우리가 n개를 더했을 때 이 계산 공식 2a 플러스 n-1의 d 나누기 2 곱하기 n. 자, 이거 가지고 계산하는 거야. S8부터 써볼게. S8. 8. 2분의 n에 요 자리가 중요해. 2분의 n은 공통으로 들어가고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2a 플러스 7d야. 이게 40. 몇 개? 8개. 다음 15. 2분의 15. 요 괄호 안이 중요하다고 했지. 2a 플러스 14d. 이게 마이너스 30. 이 괄호 안이 얼마인지를 적어주는 거야. 자, 이거 4니까 계산하면 2a 플러스 7d는 10. 다음 요거 마이너스 60. 2a 플러스 14d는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되면 방정식을 풀 수가 있는 거지. 빼면 마이너스 7d는 14고 이제 d가 나오겠지. d는 마이너스 2. 자, d가 나오게 되면은 a도 계산이 가능하네. 여기다 마이너스 2라고 쓰면 마이너스 14, 28, a는 14니까 12. 마이너스 2 넣고 14, 24, 12. 오케이. 자, 그렇게 됐으면 이제 S10을 구할 수 있겠지. S10은 2a 플러스 9d에 2의 n 이렇게 적으면 되고 10배. 그래서 5 곱하기 2a 플러스 9d 이거는 30. 다음 농도에 대한 얘기인데 7% 서로 바꾼다. 자, 바꿔봅시다. 농도가 7%짜리가 있고 여기에 얼마가 있어? 300. 그 다음에 곱해주면 21g 요만큼이 있어요. 그 다음에 5%짜리도 있어. 5%짜리는 얼마? 역시 300. 그 다음에 곱하면은 이제 소금의 양이 있겠지. 15. 자, 이렇게 생긴 이제 소금물 두 개가 있는 건데 100g씩 꺼내서 바꾸겠대. 100g씩 꺼내서 바꾼다. 자, 이때 누구의 농도를 물어보는 거냐면은 AN에 대한 농도를 물어보는 거네. BN도 있네. 자, 해봅시다.
여기에 원래 AN 퍼센트가 있어. 그리고 여기에는 BN의 퍼센트가 있는 거지. 자리가 좁으니까 새로 적자. 지금 7%랑 5%는 처음 시작인데 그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네요. 자, 여기 AN 퍼센트가 있어. 그리고 BN 퍼센트가 있고, 이때 얘가 300g이고 얘도 300g이야. 여기다가 3을 곱해주면 3AN, 여기는 3BN, 요만큼의 이제 소금물을 준비를 하는 거지. 소금물. 자, 이거를 이제 섞어주는데 좀 특이한 방식으로 섞어요. 어떻게 섞냐? 얘는 100g, 100g씩 꺼내갖고 서로 바꾸어온다고 했지? 자, 그러면은 왼쪽에서 100g을 꺼내가지고 바꿔봅시다. 왼쪽에서 100g을 꺼내서 100g 꺼내면은 여기 소금은 AN이야. 곱한 거니까. 다음 여기서는 200. 자, 그래서 이게 왼쪽에서 100g을 꺼내고 오른쪽에는 200이 남아있는 그걸 섞어줬더니 300에 AN 플러스 2BN이야. 이게 바로 이제 A의, B지. 이게 B라고 하는 녀석의 N 플러스 1 퍼센트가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규칙은 뭐야? 이거 두 개를 곱하면 얘가 나오는 거지? 곱해봅시다. 아, 얘랑 얘랑, 얘랑 얘랑 곱하면 이게 나오는 거지. 3 BN 플러스 1 이라고 하는 것은 얘랑 얘랑 곱한 것은 AN 플러스 2BN. 자, 이걸 같은 방식으로 AN도 이런 방식으로 해볼 수가 있어. AN도 그런 방식으로 해보면은 3AN 플러스 1 이것은 2배. 왜냐면 200g이니까 그런 거지. 100g짜리는 이만큼인 거고. 그래서 일종의 내분 공식처럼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더해보면, 쭉 더해보면은 뭐가 나오냐면은 3에 AN 플러스 1, BN 플러스 1 요만큼이고, 여기 더하면은 3에 이것도 전부 다 3이네. 3AN 이렇게 생겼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3은 없는 거고 AN 플러스 BN 요 모양 있지? 요 모양에 다음 모양이 있는데 그 다음 모양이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는 이게 A1 플러스 B1이 몇이냐면은 지금 12%거든. 근데 A2 플러스 BA2도 몇이 돼야 되냐? 12%가 돼야 돼. 다시 말하면은 AN과 BN은 항상 12를 유지를 해야 되는 거고, 이것을 이용해서 여기에 BN만 바꿔주면 돼. BN은 12-AN, BN은 12-AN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지. 요 BN 자리에다가 12-AN.
자, 그래서 bn 자리에다가 12-an을 적어주게 되면은 12 플러스 an이 되고 3an 플러스 1은 이렇게 적으면서 an 플러스 1은 3으로 나눠서 적어주면 되는 거지. 3으로 나눠서 적어주면은 3분의 1 an 플러스 4 이렇게가 이제 우리가 찾는 an 플러스 1과 an의 관계식이지.